아, 야. 어?
어머, 혼자 여, 혼자 여름이 와요?
폭포의 전기를 받으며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뭘 여기 있어?
점 사, 일 점 사.
<laughs>
꼬사티비.
얘 또 빠지지 말고 조심해라. 김민혁이.
어이씨.
올라오면 뒤지는 거야. 스팅하고 지랄이고. 어?
벌레 나왔어, 얘한테서.
음, 피스톨 괜찮은 것 같아요. 꾸룩꾸룩 소리 나는데 또?
빼고. 얘 빼, 저기 있다.
오케이. 오, 맞았다.
오, 밟는다, 밟는다, 밟는다.
야, 씨. 사, 야, 야, 죽겠다. 우와, 우와, 누울 뻔했다.
와우.
바닥 조심, 바닥, 바닥, 바닥.
마루님도 다 맞았네.
아니, 씨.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 날아오네, 미친.
응. 떨어졌어?
어.
아우야.
아, 나 미치겠네. 이건 진짜 미끄러졌어, 지금. 얘 또 빠지지 말고 조심해라.
저 빠지지 말고 조심해라.
어디야, 이렇게 가는 게.
돌아서 와야 돼, 돌아서. 어, 뭐야, 좀비 다 떨어져? <laughs> 야, 시원한데? 어? 아, 야. 어?
어머, 혼자 여, 혼자 여름인가요?
폭포의 전기를 받으며, 이렇게. 아우, 시원하다, 야.
Could come in handy.
Ah, shit.
깨워줬으니까.
어, 엇강이 왔어, 엇강이!
어, 깡이다.
Ah,
예, 엇강이.
잠깐만.
shit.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뭘 여기 있어?
점 사, 일 점 사.
아, 어그로 끌렸어, 끌렸어!
Ah, shit.
어디야?
<laughs>
어, 뭐야, 나 매달렸어.
사망했어?
어, 나 살려줘. 잠깐만.
저 새끼다.
아니, 저기서, 어휴, 어휴,
김민혁이 뭐하냐, 저 위에서? 민혁아, 뭐해? 등반해? 어? 너 못 살려, 그거. 다시 못 가, 사람들이.
어, 잠깐만. 아, 그래? 아니, 모르나?
나,
민혁아, 손 놔, 그냥.
어.
민혁아, 손 놓으면 편해.
나도, 나도.
민혁아, 손 놔.
저 밑, 밑에 뭐야?
손 놓으라고, 이 새끼야.
Ah, shit.
죽었네.
아, 정말, 개쩐다.
아, 어그로 끌렸어, 끌렸어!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 부탁드립니다.